예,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보니까 쌍용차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최대 주주가 마힌드라죠, 인도 회사. 여기에서 이제 투자가 난항을 겪고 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뭐 사심 없이 개인적인 의견으로. 우선 기본적인 흐름이라든지 앞으로의 예상을 순수히 개인적인 의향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일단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마힌드라는 쌍용차를 가지고 갈 의향이 일단 없다고 봐야 돼요. 정말로 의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예전에 뭐 노조 문제라든지 이런 것부터 진작 해결을 했겠죠. 법원에서 지금 손을 들어줬는데도 지금 해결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기타 등등 문제가 많은데, 개인적으로 쌍용차가 좀 버림받을 거라는 좀 생각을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주변에 한번 둘러보세요. 뭐 테슬라까지 아니더라도 현대차, 기아차, 뭐 거의 뭐 전기차나 수소차, 수소차도 전기차의 일종이지만 뭐 일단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어찌됐든 간에 연료를 기존에 쓰고 있던 가솔린, 디젤 차량이죠. 이것들을 이제 더 이상 안 쓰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전 세계 흐름이. 뭐 환경운동하고 별 상관없어도 뉴스에서 한번 뭐 툰베리라는 소녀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오존층이 파괴되네, 환경이 오염되네 이러면서 이렇게 환경운동하는 애인데, 꼭 그 사람의 영향이 아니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일단은 환경 규제를 좀 강화하겠다라고 해서 점점 디젤에 대한 매연 배출량도 이렇게 강화를 하고 있어요. 그게 엔진에 적용된 게 유로 뭐 엔진 뭐 파이브, 식스 뭐 이런 규격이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점점 강화를 시켜나가고, 뭐 나라에 따라서는 뭐 몇 년 후까지는 전부 디젤차를 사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오는 국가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화석연료 내연기관은 일단은 거의 없애려고 하는 추세라는 거죠. 물론 이제 생각해보면 여기저기 반론의 의견도 많은 게, 뭐 전기차, 전기차라든지 태양광 같은 거, 그런 게 환경오염이 오히려 내연기관보다 더 심하다라는 의견도 분명히 있어요. 실제로 지금도 그렇습니다. 근데 화석연료가 무한정하지 않다는 부분이랑 내구성이죠. 사람들이 뭐 욕심에 의해서 또 내구성을 무시하고 바꾸긴 하지만 내구성을 단순하게 따졌을 적에는 이쪽이 더 오래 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리고 시도를 하지 않으면 결국엔 기술의 발전이 오지 않는다는 거를 누구보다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슬슬 점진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은 여기까지가 전 세계적인 뭐 에너지 문제나 자동차 시장의 현황이에요. 근데 이 현황을 봤을 적에 쌍용차는 뭐가 있나요?
내연기관밖에 없잖아요. 특히 가솔린보단 디젤차 위주. 그런데 아까 이야기를 드렸죠. 디젤차가 점점 이제 설 자리를 잃어간다라고. 완전히 없어지는 데까지는, 아마도 완전히 없어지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거예요. 그렇게 금방 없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전기차의 발전 문제도 물론 있고요. 쓰다 보면 거기서도 시행착오를 일으킨다든지 환경적인 문제로 내연기관 차량을 쓸 수밖에 없는 곳이 있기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없어지지는 않을 거라라고 저도 생각하는 거예요. 대신 쌍용차가 거기가 설 자리가 과연 있을까라는 것도 한번 여러분은 생각을 좀 해보세요. 한국이 자동차를 직접 생산하는 몇 안 되는 국가예요. 중국이나 뭐 독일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뭐 이런 나라, 손꼽는 나라 제외하고는 거의 없잖아요. 아, 러시아도 있긴 있어요. 자기들 국민차 만들긴 하는데 그런 나라가 너무 주변에 있다 보니까 당연하게 자동차는 자기 나라에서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자동차 만드는 거 굉장히 대단한 겁니다. 대신에 생각해볼 문제는 그거죠. 현대차, 기아차 멀쩡하게 있는데 유독 지금 쌍용차의 내연기관을 살려줘가지고 대체를 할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없거든요. 경영 상태가 그렇다고 좋으냐 그러면 그것도 아니에요. 자금 줄인 마힌드라도 지금 뭐 난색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마힌드라 그룹만 이야기를 하면 여기서 지금 돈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다라는 이면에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더 이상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말려 죽이도록 내버려 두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 살린다고 해서 뭐 그렇다고 뭐 잘 될 것 같지도 않다는 거죠. 이건 솔직한 제 얘기예요. 제 생각이고. 산업은행도 마찬가지. 알고는 있어요. 아, 이거 살릴 수는 없구나라는 거. 아마 알 겁니다. 저 같은 사람도 아는데. 하지만 이게 대외적으로 뭐 노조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회사 하나 망한다는 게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뜻 이야기는 못 하는 거죠. 사람한테 점점 기대감을 없애가는 거죠. 이런 회사에서 뭔가 기대할 게 있냐라는 거죠. 물론 뭐 이인자 삼인자를 계속 이렇게 도외시하면 남는 거는 독과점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무조건적으로 아 이거는 뭐 도태시켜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마힌드라 그룹이 해온 행보라고 해야 되나요? 흔적이 있잖아요. 해온 발자취를 보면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전기차에 대한 뭐 설비 투자, 연구, 알앤디라 그러죠. 그런 거 전혀 없고 기존에 있던 사업도 딱히 추가로 투자하는 것도 없어요. 사람들이 인도 사람 이러면은 굉장히 뭐 무시한다든지 뭐 기억하는 게 별로 없어요. 끼게 해봐야 뭐 카레 뭐 이런 거 막 우스갯소리를 이야기하는 이 정도인데, 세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수학자들의 뭐 순위권에 드는 사람들 중에 인도 쪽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셈에 굉장히 밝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들 뭐 주식 같은 거 이런 거 확률 같은 거 계산하는 금융공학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인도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보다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돌아갈지를 이미 계산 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건비 이야기가 나온 김에 이야기를 드릴게요. 나중에 다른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그 최저임금 있죠. 아직까지도 저평가돼 있어요. 좀 더 줘야 돼요. 더 받아야 된다는 거죠, 노동자가. 그런데 흔히들 들리는 소리 있죠. 이렇게 돈 주면 우리 망합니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주면 망하는지. 그런 정도로 경쟁이 심한 거예요. 자연도태 될 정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인건비를 깎아먹고 마진을 겨우 유지할 정도의 경쟁이 심하다는 거예요. 원칙적이면 시장 경제 논리에 따르면 이거 이미 도태됐어야 됩니다. 근데 도태하고 나면 갈 데가 없어요. 실업자가 늘어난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묵과해왔던 거고, 인건비를 원래 경제 성장률에 맞춰서 계속 인상을 시키는 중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고용주라든지 대기업 측에서 계속 억-, 억누르는 거죠. 자기 마진율이 늘어나면 나눠야 되는 것도 당연히 늘어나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물론 알앤디 같은 거 하기 위해서 뭐 유보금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거라든지 재투자를 위한 이익 마진을 늘려야 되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분명히 계산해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더 줘도 돼요. 더 줘도 충분히 된다고요. 그리고 자영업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야기가 좀 돌아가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인건비가 비싸요. 한국이 지금도. 인건비를 더 올려줘야 된다고 하는데도 지금 인건비가 너무 비싸다고요. 금방까지 한 이야기에 반대되는 뒤집는 이야기를 왜 지금 하냐고 하면은, 노동 효율이 굉장히 나쁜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아직 여전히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같은 노동임금을 줘야 되는 거는 맞다는 거죠. 보통 이런 거 경제학자들까지는 아니고 한 대학생들 논문 정도 쓸 적에 이런 효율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꼭 나오는 게 농업 이야기가 나와요. 노동자에 대한 임금 부분에 대해서. 한국은 산이 많고 밭이 많다 보니까 그 미국에서 쓰는 식으로 기계를 이용한 뭐 대형 트랙터 농사 이런 게 좀 힘들다고요.
특히 보면 논마지기라고 그러죠. 개인 개인의 땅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 면적 정리도 사각형으로 딱딱 돼 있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 농업이 좀 힘든 편이었다고 여태까지는 이야기를 해왔어요. 앞으로는 뭐 드론도 있고 하니까 조금 양상이 달라질 수는 있는데 지금까지는 일단 그래 불러왔다고요. 그러면서 이 농작물이 마진이 남지가 않기 때문에 팔면서도 손해를 보는 산업이라는 예시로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런 경제학 계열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한국의 경제 상황을 보면 인건비는 더 올려줘야 되는데 자동차 산업의 조립 라인 같은 거 이런 거는 좀 더 자동화를 해서 효율을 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써서 조립을 하는 게 한도가 있고 인건비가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 그런 문제 때문에 외국도 전부 보면 이렇게 해외 라인에서 생산을 한다든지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우리나라도 다 중국에 나왔고 베트남에 나왔고 이런 게 다 그런 것 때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쌍용은 현대나 뭐 기아자동차나 다 외국에 그래서 나가 있어요. 주요 수출 국가에 대해서는 다 해당 공장이 있다는 거죠. 특히 미국 같은 그런 나라 보면 이미 현대 기아 공장이 있잖아요. 그죠? 쌍용은 그런데 그런 거 전혀 없잖아요. 쌍용은 국내에서 생산해서 국내에서 다 팔고 남으면 수출도 조금 하는 정도? 예전에 대우자동차였죠. 지엠이나 쌍용자동차가 동유럽 국가 이쪽에 약간 일부 공장 라인이 있긴 했는데 이거는 그 정도로 비중을 줄 만한 비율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논외로 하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본사가 지금 말라 죽게 생겼는데요. 뭐 돈 줄이는 마힌드라는 돈 안 주겠다 그러는데 아마 이 상태면 가만히 두더라도 자연고사할 거예요. 쌍용자동차에 그 재고용 판결 나신 분들 지금 법정 분쟁한 지가 십 년이 넘어가죠. 그죠? 그분들이 입사를 그때 막 하신 분들이 이십 대라고 한다면 지금 삼십 대 정도실 거고, 솔직히 이야기 드려서 그 정도로 노사분규 하느니 아마 다른 직장 찾아가신 분들이 젊은 분들은 많아요. 당시에 그 법정 분쟁 하신 분들이 이십 대인 분들은 지금까지 법정 분쟁 거의 안 하시고 다른 직업 구해서 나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남아 계시는 분들은 당시에 삼십 대 이상이셨던 분들, 자리를 잃으면 더 이상 어떻게 하실 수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이게 거의 대부분의 고사시키는 회사들이 거의 그래요. 패턴이. 그러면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정도인 분들이 지금 재취업 판결을 받았다고 해도 십 년이 지나면서 나이가 더 들어서 이미 고용을 이미 받더라도 기대 근로 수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다는 거죠. 보통 그쯤 되면은 이제 뭐 위로금이라든지 이런 거 보고 퇴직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 이게 몇 년이 더 이렇게 지나가서 확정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 상황으로 오 년만 더 간다 한번 생각해 보죠. 그분들 몇 살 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봐요.
답이 나오죠. 회사 경영자들은 이거 굉장히 좀 가감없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회사 경영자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자기의 명줄만 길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애들 학교도 보내야 되고 등록금도 내야 되고 뭐 매달 공납금, 뭐 지로용지 내야 되는 거, 휴대폰 요금 계속 쏟아진다고요. 못 버텨요. 그래서 우리는 못 기다리는 거예요. 딴 이야기지만 주식할 적에도 개미가 그래서 결국엔 못 기다리고 빨리 파는 거고, 마힌드라는 그저 계속 이렇게 말려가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대로 말려가지고 잘 말라갖고 발 뺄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고, 암, 요번에도 발을 뭐 산업은행하고 부대끼면서 못 빼면 그냥 또 시간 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다음에 또 시도하는 거고. 우리나라도 호락호락하게 빼주진 않아요. 대우자동차, 지엠도 마찬가지 그렇게 붙잡고 있지만 마힌드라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기술 유출 문제도 있잖아요. 이미 다 가지고 갔던 거잖아요. 예전에 중국에서도 한번 가져갔다 다시 되팔아버린 거지만. 그래서 굉장히 예민하게 정부도 반응을 하기는 하는데 안 된다는 거는 자기들도 아는 거예요. 언젠가는 보내줘야 되는구나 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혹시나 나중에 갑자기 뭐 쌍용차 주식이 급등을 한다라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면 조금 잘 생각하셔서 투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말 그대로. 현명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